지난주 롯데자이언츠는 어이없는 실책과 득점 상황에서 빈타만을 쳐내며 다섯 경기에서 이 승을 따내는 데 그쳤습니다. 전준우와 정훈 등 주전의 공백이 뼈저린 가운데 도루 등 작전 야구를 펼치는 팀으로 거듭나겠다는 롯데의 시즌 전 공언이 무색한 상황입니다. 한 주간의 롯데 야구 소식을 류제민 기자가 정리했습니다.
이 대 일로 앞선 칠 회 초 아웃카운트 하나면 이닝이 종료되는 상황.
삼 구 바깥쪽 공 때렸습니다. 우익수가 한참 이동하는데요. 이 공을 이 공을
타자의 평범한 뜬공이 우익수 고승민의 글러브에 들어갔다 다시 튀어나옵니다.
뭐 시그널 없이 만약에 고승민 선수가 이 관중석 쪽으로 공을 던지게 된다.
갑자기 공을 볼보이에게 건네는 고승민. 주자는 홈까지 들어옵니다. 비디오 판독 결과 이 루타 이후 실책으로 인한 주자 두 개 베이스 안전진루.
자, 그리고 계속 뛰어가는 예. 떨어뜨린 상황이었고요.
그렇죠. 뭐 인플레이 타구가 땅이라고 저는 판단을 하고 있거든요.
수비수의 어이없는 상황 판단에 롯데는 동점을 헌납했고 연장 십 회 무사 만루 공격 기회에선 연거푸 삼진, 파울 뜬공, 땅볼만 기록하며 한 점도 내지 못합니다.
조투! 오투에서 휘몰았다 바운드. 그러나 일루수가 베이스를 씁니다.
결국 무승부로 끝난 경기, 다 잡았던 승리를 놓쳤습니다.
쓰리아웃. 자, 만루의 끝내기 찬스.
이런 경우 처음 보죠. 저도 지금 야구를 수십 년 하면서 이런 경우 처음 봤습니다.
지난주 마지막 경기가 우천 취소되면서 다섯 경기에서 롯데가 거둔 승리는 단 이 승. 지지난주 충격적인 육 연패 사슬은 끊어냈지만 순위는 팔 위까지 떨어졌습니다. 대체 선수 대비 수비 승리 기여도는 마이너스로 열 개 구단 가운데 꼴찌. 투수들의 평균 자책점은 팔 위입니다. 롯데는 시즌 개막 전 발야구하는 팀으로 거듭나겠다고 밝혔지만 도루 성공률 오십일 점 일 퍼센트로 최하위에 머무르며 승리에 전혀 보탬이 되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나마 베테랑 안치홍이 좋은 타격감을 계속 이어가고 있고 외국인 타자 디제이 피터스가 최근 일주일 홈런 두 개를 포함해 삼 할 일 푼 육 리의 타율로 리그에 적응해가고 있는 게 위안입니다.
Yeah, you know, obviously, obviously it has been going our way um, these past couple of games. Really just want to come out here and, you know, compete, compete, uh, and, you know, we did it. it. Today was a very, very big team effort, and I couldn't be more, more, you know, proud of these guys.
또 황성빈이 삼 대 이로 이긴 지난 사 일 경기에서 삼 루타를 포함해 두 개의 안타를 기록하는 등 지속적으로 출전 기회를 얻으며 타격감을 끌어올리고 있고 부상으로 빠졌던 한동희도 지난주 엔씨 경기에서 팀에 복귀했습니다.
한 명 빠짐없이 이기기 위해 가지고 정말 노력 많이 하거든요. 결과로 보여드리고 납득시켜야 되는 게 저희 몫이라고 생각하고 실력으로 꼭 보답해드리도록.
롯데는 이번 주 삼 연전 싹쓸이 승리 경험이 있는 삼성, 그리고 케이티와 사직구장에서 육 연전을 치릅니다. MBC 뉴스 류재민입니다.